충북 음성에는 진정한 친구에 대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부자 아버지가 외아들에게 진정한 친구가 있느냐고 묻자 아들은 열 명 정도 있다고 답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시체 한 구를 보여주며
내가 실수로 사람을 죽였는데 너의 친구들에게 시체를 숨겨줄 수 있는지 물어보거라.
라고 명했습니다. 아들은 자신이 진정한 친구라고 믿는 그 열 명의 친구에게 찾아가 시체를 숨겨달라고 말했지만 모두 거절당했습니다. 이후 아버지가 자신의 친구를 찾아가 사정을 말하자 그 친구는
시체는 숨겨줄 수 있어. 하지만 언제까지 죄를 짓고 도망치며 살 거냐? 자수해라.
라고 간절히 설득했습니다. 아버지는 사실 시체가 아닌 돼지였다고 밝히며 아들에게
이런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너를 생각해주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의 착한 사마리아인 비유와 연결됩니다. 강도를 만나 죽어가던 사람을 제사장과 레위인은 피해 지나갔지만 사마리아인은 불쌍히 여기고 도왔습니다. 그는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를 치료하고 자신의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려가 돌봐주며 치료비를 부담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이 부정하다며 그들이 사는 동네를 돌아서 길을 갈 정도로 그들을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강도를 만나 다쳐 죽을 위기에 처한 유대인을 원수 같은 사마리아인이 도운 것입니다. 당시 가치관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펼쳐졌습니다. 어리둥절한 율법교사에게 예수님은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율법교사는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는 이웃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전합니다. 선한 이웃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자신의 것을 나누는 사람입니다. 선한 이웃은 그 사람과의 관계나 유불리를 따지지 않고 순수한 마음으로 돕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주변의 대하기 껄끄러운 사람에게까지도 사랑을 베푸는 진정한 선한 이웃이 되길 원하십니다. 이 비유는 선한 이웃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제자가 되는 길임을 가르칩니다.